뜻깊은 제삼십팔 회 남해서도회 회원전을 빛내주시기 위해 공사 당황하신데도 불구하시고 참석하신 장충남 군수님을 비롯한 기관 단체장님과 내빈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어, 지금부터 제삼십팔 회 남해서도회 회원전 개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경과보고는 남해서도의 어, 소개를 어, 회장님께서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적 심하요 심정적 필증이라는 교훈을 가지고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칠일 소강, 어, 박진용 선생님 외 세 분의 그 발기위원으로부터 본 남해서도회가 어, 창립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 년도는 서대의 남해 서예학원이라는 북국 이선송, 이성숙 선생님이 개설하여 많은 서예인을 양성하였으며, 어, 그해 십이월 처음으로 제일 회 서예 전시회를 개최하여 매년 서도회 회원전을, 회원전의 시발점이 되었다고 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어, 남해 문화의 날을 맞아 어, 일학삼 충렬사 등에서 매년 서예대전을 가진 바 있으며, 이천이 년도에는 이충무공 노량해전 성접제 전국 어, 희호대회를 비롯하여 어, 학생 서예전, 남해 문화의 날 서예대전 등 각종 남해 문화 행사에 적극 참여하여 어, 남해 문화 발전에 기여해 왔습니다. 최근 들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에 걸쳐 이삼표 고문님께서 남해 서도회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회원들을 적극 지도하시어 외부 각종 서예대회에서 입특선 등의 입상을 많이 하여 남해 서도회의 위상을 더 높인 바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는 남해 국민의 날과 국민의 날 행사에 맞추어 제삼십칠 회 남해 서도회 회원전 및 가온 써주기 행사로 국민의 호응을 높인 바 있고, 금년에도 남해군의 적극적인 협조로 제삼십팔 회 남해서도회 회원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시간 관계상 남해서도의 경과를 일일이 보고드리지 못하고 간략하게 보고드림을 양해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본회를 대표하고 이번 전시, 전시회를 위해서 고생하신 향산 김행대 회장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많은 내빈께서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용비복무란 예, 오늘 같은 날을 일컬어 어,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훌륭하신 내기분이 많이 참석하셨으니 어찌 용이 하늘을 날지 않고 봉이 춤추는 그런 어, 가을의 길일이 아니겠습니까? 제삼십팔 회 남해서도회 회원전을 이곳 남해 유배문학관 전시실에서 갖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유례없이 찌는 듯한 무더운 날씨가 계속된 지난 여름 가만히 있어도 호흡이 멎을 것 같은 고통을 인내하면서 회원전을 위해 좋은 작품 남기신 우리 회원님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땀의 결정체인 남해서도회 회원전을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회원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는 서전청고심이라 하였습니다. 예, 글을 전하는 것은 청고의 마음을 전한다는 마음으로 작품을 마련하였습니다. 반세기의 남해 서도의 역사 속에서 그동안 어려운 재정 문제로 회원이나 학생 전시회를 갖지 못한 해가 있었으면 국민 여러분께 송구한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올해로 제삼십팔 회의 전시를 갖게 됨을 그나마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남해 국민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 문화예술의 발달은 그 나라의 선진 대열의 척도라고 합니다. 남해 문화예술이 남해 국민의 문화요 사랑이기를 간절히 기대하는 바입니다. 모래알이 모여 해변을 이루듯이 작은 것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이 세상에서 위대한 모든 것들이 가장 작은 것에서부터 출발한 것처럼 비록 작은 전시지만 하나의 씨앗이 되어 앞으로 가장 보람된 북길 따라 퍼지는 북향이 국민의 가슴 속에 자리잡게 될 것으로 희망하는 바입니다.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주간 남해 유배문학관 전시실에 전시가 되오니 가족 동반하시어 많이 관람하여 주시면 더 없는 영광으로 알겠습니다. 끝으로 새해 진행을 위해 힘써주신 장충남 남해 군수님을 비롯한 관계자분과 도움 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신 내빈님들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군정을 위하여 불출주의하 고생하시는 장충남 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장충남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삼십팔 회 우리 남해 서도의 회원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서도에 오니까 옛날 생각이 납니다. 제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도마초등학교 육 학년 때 군학예 발표를 한다고 박태윤 선생님이라고 남면 덕을 분인데 갑자기 그 저 조금 글자를 잘 쓸 싶은 사람을 불러 모아가지고 연습을 하는데 저는 그 소질이 없었는지 탈락이 됐습니다. 이 도마초등학교에서 세 명의 이 붓글씨 쓰는 학생을 뽑는데 저는 탈락이 돼서 그냥 저는 일반 그 글짓기 대회에 나가서 뭐 삼 등인가 장려상인가 받고 제 친구 하나는 입선을 해서 어, 한 며칠 연습을 해서 입선을 한 그런 얘기가 나는데 제가 선천적으로 이 붓글씨에는 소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글씨를 잘 쓰려면은 마음이 안정돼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뭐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세월을 겪지 않았다 보니까 뭐 어르신들 앞에 열람된 말씀입니다만은 아직까지 제가 글씨를 제대로 쓸 그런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당시 우리 선생님께서 그 수업 끝나고 나서 그 당시에 학생 선발할 때 뭐 글씨에 대해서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선은 심이라 그런 가르침을 하시더라고요. 글씨는 곧 마음이다. 그 가르침은 아직까지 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 남해 서도의 회원들께서 이런 좋은 그 전시회를 하는데 정말 우리 남해의 품격을 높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남해가 여러 가지 뭐 경제적으로나 모든 상황이 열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향산 김형대 회장님 또 우리 김희연 부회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회원들께서 정말 그 남해의 품격을 지켜주고 계시다. 저는 그렇게 존경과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우리 남해가 우리 어르신들 또 여러분들이 계심으로 해서 또 이런 전시회를 함으로 해서 비록 우리가 섬이고 농촌 지역이지만은 이런 도도한 어떤 서도를 이어나가고 있다. 이 기술이 있고, 그죠? 기술 기자, 또 이 뭐 이 기술 술자, 기술, 그 다음에 예술 예자, 기술 예보다 더 한 단계 제일 높은 게 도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로지 그 글씨에는 도를 붙인다는데 그만큼 서도가 정말 품격이 있는 문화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삼십팔 회 우리 남해 서도전 개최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남해 서도회 회원님들께서 정말 지난 일 년 동안 열심히 연습을 하시고 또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 작품들을 모아서 이렇게 전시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예, 진심으로 예, 축하를 드립니다. 예, 또 그리고 이렇게 우리 남해 서도의 예, 전통과 맥을 이어가고 계시는 우리 서도의 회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우리 남해 국민들이 어, 서예에 대해서 어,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이렇게 서도를 배우고 싶은 분들이 늘어나게 되는 그런 의미 있는 전시회가 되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또 특히 우리 교육장님 와 계십니다만은 우리 학생들이 좀 많이 배울 수 있도록 우리 서도회와 연계를 좀 해서 우리 행복교육지구 사업으로 많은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마 좀 연계를 해서 우리 학생들이 이 서도를 배우면 좋겠다 하는 그런 좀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그렇게 좀 신경을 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뭐 아시다시피 서도는 뭐 저는 뭐 그를 군수님도 그래서 군수님 그래도 뭐 글짓기 나가서 삼 등은 하셨네. <laughs> 저는 아마 그것도 한 번도 못 해봐서 이렇게 뭐 이런 문화예술을 굉장히 좀 겁이 납니다. 어디 체육대회 노래 부르라 그러면 도망을 가부르 그러면 그럴 정도로 참 예술의 소질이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문화예술이 얼마나 중요한 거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 학, 우리 배우는 학생들이 정말 이렇게 서도를 익히면서 어, 인내와 절제심을 기르고 또 그게 담긴 그, 어, 쓰는 이런 글들의 내용을 이렇게 이해를 하면서 정말 이렇게 마음 공부가 될 수 있는 그런, 어, 훌륭한 예술이 저는 서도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주 토요일 날 진행된 그 평생학습축제에서 가운 써주기 부스에 가서 우리 한돌 이삼표 선생님께서 써주신 그, 어, 글귀를 하나 받아 족자에 해서 제 방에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걸어보더니 그 늘 처음처럼이라는 걸 이렇게 써서 이렇게 벽에 걸어놨는데 우리 집사람이 하는 말 이야기가 그 꼭 대갓집에 있는 거 온 것 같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저희 집이 한옥이라 아주 잘 어울렸고 또 그 뭐 제가 제일 잘 보이는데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 오고 가면서 그 글귀를 보면서 한번 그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제 마음을 다잡고 하는 그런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른 예술과는 달리 이렇게 아마 서예는 우리 때 정말 이렇게 우리 수양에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예술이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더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와서 책을 탁 펴다 보니까 쭉 도록을 넘기다 보니까 하나 이렇게 좀 와닿는 게 있어서 한번 읽고 또 뭐 어느 선생님이 한번 써주시면 또 우리 집 가서 벽에 가서 크게 붙여놓겠습니다. <laughs> 예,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 누운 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라는 이렇게 참 이 말씀이 와닿습니다. 말씀 이 새기면서 우리 남해를 위해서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배진수 교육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남해군청 배진수입니다. 음, 축사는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손해입니다. 앞에 좋은 말 다 해줬어요. <laughs> 예, 어, 뭐, 그, 저, 위원님 말씀하신 학생들하고 연관하는 문제는 우리가 도서관하고 협의해서 학생들이 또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한번 저, 그 방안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 서도 회원전을 이제 준비하신다고 해주신 우리 어, 김민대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울러 이제 훌륭한 작품을 내주신 우리 그 회원님들께도 그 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작가의 정성과 노력은 예, 그 서예 작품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제 감동을 느끼게 한다 그랬습니다. 저는 뭐 이 도록을 받고서 이제 펼쳐보면서 평소 제가 이제 어 어렸을 때부터 봤던 글귀가 또 여기 있어서 상당히 반갑고 제가 좋았습니다. 어, 이번 이제 서도 회원전을 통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해서 우리 서예에 대해서 아주 깊은 매력에 빠질 수 있는 그런 기회와 장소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앞으로도 우리 서도 회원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 이 회원전에 참석해서 남해군의 서예 발전에 어, 아주 큰 저, 어, 디딤돌이 되는 그런 것, 어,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영광과 무한한 에, 희망이 나날들이 계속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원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예, 어, 제삼십팔 회 회원 그 전시회를 축하드리면서 우리 김행대 회장님과 전 회원님께 이름 큰 박수 한번 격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도록을 보면서 아, 느낀 게 너무 많습니다. 특히 우리 이송혜 선생님 같은 경우는 평소에도 실력이 있는 분이고 너무 노력하지만 우리 집안의 고모 하연수 고모는 어릴 때부터 붓자를 아마 때리보도 못 시킨데, 아, 갱번에 나야말로 갱번에 다니면서 또 배우고 논밭에 다니면서 배웠는데 어떻게 이렇게 글을 잘 썼을까 정말 감탄스러웠습니다. 우리 이 한돌 선생님께서 너무 정성껏 예, 지도를 잘해서 이런 좋은 작품이 나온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옥선 우리 회원님은 보건소 보건직을 하면서 정년퇴임을 하고 난 후에 또 이렇게 좋은 작품을 낼 줄 정말로 몰랐습니다. 너무 고생하셨고 어, 대단한 분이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아, 붓을 잡아보지 못한 사람들도 오는 뭐 평범한 사람들이 다 할 수 있다는 거, 끈기만 있으면 할 수 있다는 거, 그걸 보고 마음을 다스리면 되니까 정말 감탄했고요. 어, 그분들이 앞으로 더 잘 할 수 있게끔 여러분 큰 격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도의 회원 전체가 일어서서 내빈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서서 어, 인사를 해주기 바란다. 그 자리에서 일어서주기 바란다. 내빈들께 차렷 경례! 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은 어, 막 개전 테이핑, 음, 테이프 커팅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